권능으로 증인의 삶을 사는 새벽 묵상 구월 일일 금요일 두 번째 기회를 얻은 사람들 사무엘상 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왕을 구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일의 심각성을 몰랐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백성에게 천둥과 비를 보내셔서 새로운 왕을 구한 것이 얼마나 심각한 일인지 알게 하셨습니다. 천둥과 비 앞에서 두려움을 느낀 백성은 사무엘에게 자신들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사무엘은 백성에게 이제라도 주님을 따르는 길에서 벗어나지 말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라고 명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요나도 하나님이 주신 첫 번째 기회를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방향인 니느웨를 외면하고 다시스로 가다가 배가 파손해 물고기 뱃속에 갇혔습니다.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은 다시 기회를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우리 역시 첫 번째 기회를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지 말라는 왕을 세운 사람들입니다. 세상에서는 기회를 놓치거나 잘못하면 그에 합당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잃어버린 우리는 내 힘으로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익관계에서는 기회를 놓치면 자리를 박탈당하지만 부모 자녀의 관계는 다릅니다. 자녀를 향한 큰 사랑이 다시금 기회를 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첫 번째 기회를 잃어버린 우리에게 이제는 정성껏 하나님을 섬기라며 두 번째 기회를 줍니다. 기회를 잃어버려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두 번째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 대신 다른 왕을 세워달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서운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백성을 떠나지 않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말씀을 가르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기회를 얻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사탄은 첫 번째 기회를 잃은 우리를 정죄합니다. 하지만 생명의 성령의 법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이 은혜 가운데 다시 일어나 성심으로 주님을 섬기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두 번째 기회를 얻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 가운데 두 번째 기회를 주신 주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사탄은 우리를 정죄하지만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킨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등 돌리지 않고 마음을 다해 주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을 송축할지어다. 우리 왕을 송축할지어다. 송축해 내 영혼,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해가 뜨는 새 아침 밝았네. 이제 다시 주님 찬양. 무슨 일이나 어떤 일이 내게 놓여도 저녁이 올 때 나는 노래해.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기를 더디하시는 주 그의 크신 사랑 넘치네. 주의 선하심 내가 노래하리. 수많은 이유로 난 노래해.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나의 영혼아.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홀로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곧 그날에 그날에 나의 힘 다하고 나의 삶의 여정 마칠 때 끝없는 찬양 나 드리리라. 수많은 세월 지나 영원히 곧 그날에 그날에 나의 힘 다하고 나의 삶에 여정 마칠 때 끝없는 찬양 나 드리리라. 수많은 세월 지나 영원히 송축할지어다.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홀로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송축해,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해. 나 주님을 경배해. 나 주님을 경배해. 송축할지어다. 나 영혼아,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